네, 화살을 만드는 방법입니다. 화살을 만드는 방법은 적의 이제 기지에 들어가서 여기저기 막 뒤지다 보면 무기라든지 이런 데를 뒤지다 보면은 이제 화살이 나오는 경우가 있죠. 무기 거치대 같은 데 보면 그런데 화살이 많이 놔두는 곳도 있습니다. 그러면 거기서 이제 화살을 좀 얻을 수도 있고, 또 오다 가다가 올리브 나무에서 또 나무를 얻게 되면 그걸로 또 화살을 만들 수 있죠. 그런데 대량으로 이제 얻는 방법은 스토리를 진행하다 보면은 함선을 가질 수 있게 되거든요. 그러면 이 함선으로 해상에서 전투를 할 수 있는데, 이때 이 해상에서 전투에서 승리를 하게 되면 나무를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나무는 거의 이꼴 화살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, 나무는 곧 화살이기 때문에 그래서 나무를 대량으로 얻게 되면 화살도 많이 만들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해상전을 통해서 나무를 많이 얻을 수가 있다. 그러면 화살을 많이 만들 수 있다. 네, 이상입니다.